이만큼만 하고. 네. 예, 더 찰지게 맞잖아요. 더 정확히 맞고, 필드에서 많이 움직이면 또 안 맞잖아, 어차피요. 이게 더, 오히려 더 이제 후방부 잘 맞는 게 힘이
이제 막 하체가 막 여기 무너지고
좋아요. 아, 흔들리고.
꾸역꾸역 치는 듯한
아, 네.
치도 못하지.
아, 뭔지 알 것 같아요. 오케이, 잠시만요. 이만큼만 하고. 네. 예, 더 찰지게 맞잖아요. 더 정확히 맞고, 필드에서 많이 움직이면 또 안 맞잖아, 어차피요. 이게 더, 오히려 더 이제 후방부 잘 맞는 게 힘이 훨씬 좋습니다. 아니, 빗 맞더라도 채가 일하니까 몸이 안 아프고 있잖아요.
그러니까
잘하시는 거예요. 보세요. 그냥 <laughs> 힘 안 들여도 치는 거잖아요, 지금요. 아니, 더 잘 맞게 해볼게요. 드릴이니까. 우와, 어땠어요, 소리?
이게 맞는 것 같아.
아니, 알았죠?
네.
대박. 오, 좋았어, 이것도요. 오, 잘하시네요. 이렇게 생각하지 마세요. 이렇게 치세요. <laughs> 생각하지 마세요. 훨씬 타감이랑 대박, 보세요. 대박, 어땠어요? 소리랑 <laughs> 타감이랑 심플하죠? 몸이 힘들지 않잖아요. 몸이요. 몸치가 아니잖아요.
아직 익숙하진 않. 근데
괜찮아요, 괜찮아요, 괜찮아요. 지금 딴 얘기 안 가고요.
이렇게 쳐야 돼요. 너무 잘했어요. 잘하시네요. <laughs> 그러니까 잘 나온단 말이야. 잘 나오니까 너무 이제는 적당히 하시면 돼, 이제는요. 우와. <laughs> 와, 타감이.
약간 소리도 좀 잘 맞은 것 같아요.
네? 아, 잘하시네. 잘하시는 거예요.
여기서 몸만 좀
그쵸. 그것만 좀 이제 힘만 빼면 돼, 하시려고. 우와. 좋았죠?
이런 느낌?
아, 되게 소리가 몸의 수영에 비해서 되게, 되게 적게 친 것 같아요.
네, 네. 기억은 한 20년 되는데요. 항상 이제 몸으로만 그냥 치는 버릇이 있다 보니까 굉장히 몸도 좀 힘들고 하여튼 방향성이나 이런 것들도 굉장히 안 좋았는데 요번에 이제 배우고 나서는 조금 더 좋아질 것 같습니다.